1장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소개 중 MariaDB 소개 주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제에서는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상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소개하고요. 각 상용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특징을 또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 과정에서 사용할 MariaDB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MariaDB는 공개 소프트웨어인데 이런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인 MariaDB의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제의 목표는 현재 상용 또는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실습을 위해서 이번 과정에서 선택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인 MariaDB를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상용 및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대부분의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관계형 모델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관계형 모델은 앞에 데이터베이스의 역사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 대부분의 저희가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대표적인 상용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즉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겠죠. 으로서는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 그리고 IBM DB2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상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들은 역시 오라클이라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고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공개 데이터베이스라는 것은 저작권자가 소스 코드를 공개한 그러한 소프트웨어를 말하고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도 역시 이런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개 데이터베이스는 특별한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거나 복제, 배포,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복제, 배포, 수정 시에는 이 공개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그 공개 데이터베이스의 정신을 지키기 위한 규칙들이 있는데 그런 규칙들은 지켜져야 합니다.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으로서 MySQL, MariaDB, PostgreSQL 등이 있었는데요. 이 중에 우리가 MariaDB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MariaDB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MariaDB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러므로 뒤에서 배울 테이블을 이용하여 자료를 저장을 하고 또 테이블 간의 참조 관계를 이용해서 테이블의 자료들을 연결해서 검색을 하는 그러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또한 MariaDB는 오픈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언어인 Structured Query Language, 즉 SQL을 지원합니다. 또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로서 공개 버전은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그 URL을 이용해서 mariadb.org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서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제에 대한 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많이 사용되는 상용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나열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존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의 역사에서 다양한 모델의 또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들이 나왔다는 걸 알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데이터베이스 모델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모델을 사용하는 상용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도 사실은 한 두 가지 정도로 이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오라클이라는 같은 이름을 가진 회사이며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제공하는데요. 이 오라클사가 만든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또한 마이크로소프트의 SQL 서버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제의 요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사용하는 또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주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다. 즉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는 상용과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상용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는 오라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가 있고요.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MariaDB나 MySQL 등이 있는데 저희는 MariaDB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MariaDB는 대표적 관계형 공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으로서 표준 관계형 모델을 제공하고 또한 데이터베이스 언어인, 역시 표준 데이터베이스 언어인 SQL을 제공하고 있습니다.